안녕하세요, 모두놀이에요. 당근이 쓰리디 펜과 함께하는 할로윈 파티 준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할로윈 소품은 풍선이에요. 풍선을 불어서 위에 호박 얼굴을 그려줘요. 저온이라서 풍선에 대고 그려도 터지지 않는답니다. 그 다음은 마녀 가면이에요. 색깔을 하나씩 사용하면서 도안을 따라 그려주면 가면 완성! 뭔가 아쉬우니까 나무젓가락을 붙여서 손잡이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저온펜이라는 특징을 이용해서 마녀 손가락을 만들어줄 거예요. 많이 뜨겁진 않지만 피부가 여린 아이들은 피부에 바로 대고 사용하진 말아주세요. 빨간 손톱을 만들어 붙여주면 으시시한 마녀 손톱 완성! 다시 한번 풍선을 사용할게요. 이번에는 작게 불어서 호박을 만들어 줄 거예요. 눈, 코, 입 부분은 비워줄 거라 나머지 부분을 주황색 필라멘트로 발라주세요. 풍선을 사용하면 쉽게 동그란 그릇을 만들 수 있답니다. 필라멘트가 완전히 굳은 다음에 풍선에 구멍을 내서 빼내줄게요. 이번엔 뭘까요? 동글동글 막대사탕이에요. 하얀색과 주황색으로 알록달록 막대사탕 머리를 만들어준 다음 젓가락을 붙여줬어요.
으스스한 거미줄과 거미도 만들어줄게요. 선을 따라 그려주면 줄을 타고 올라가는 거미랑 거미줄 완성이에요. 거미 여러 마리를 만들어서 실로 장식도 해줄 거예요. 할로윈 하면 유령이랑 박쥐도 빼놓을 수 없죠? 무섭게 웃고 있는 유령도 도안을 따라 그려주고요. 마녀 모자도 씌워줄 거예요. 큰 눈을 가지고 있는 박쥐는 귀엽지 않나요? 빨간 리본도 그려주고 마녀 모자도 씌워줘요. 할로윈 가랜드를 만들어줄 거예요. 할로윈 대표색인 주황색과 검정색을 번갈아 가면서 만들 거예요. 나름 영어 공부도 되는 것 같죠? 또 핑크퐁 풍선 등장! 이번엔 아까보다 크게 불었어요. 이 풍선은 바구니를 만들 거라서 선을 두껍게 그려줄게요. 나름 거미줄 모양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은 풍선 크기를 조절해서 더 크게 또는 더 작게 만들어 보세요. 이제 대망의 풍선을 터뜨려 볼까요? 할로윈 파티 준비 완료! 짜잔! 어때요? 할로윈 분위기가 나나요? 파티 소품을 구매해서 장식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씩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꾸며주니까 더 뿌듯한 것 같아요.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쓰리디 펜으로 만들어서 할로윈 파티를 더욱 풍성하게 꾸며보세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 무시무시한 거미 머리띠와 귀염 뽀짝한 유령 반지는 쇼츠로 올릴게요. 손가락을 굽힐 수가 없는 마녀 손톱과 가면은 세트예요. 거미줄을 타고 내려오는 거미까지 너무 풍성한 할로윈 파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내 손으로 직접 만든 할로윈 소품으로 즐거운 할로윈 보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나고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